네, 큐티님이 자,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저에게 유튜브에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 이 부를 찍겠습니다. 아까 전에 일 부였죠. 네. 안녕하세요. 를 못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소스를 만들 때 자기가 소스를 만들어서 넣어주거나 아니면 자기 보고 다른 사람, 그 사람 보고 소스를 만들라고 주시거나 뭐 그러셔도 되는데, 막 그 떡볶이 같은 경우 있잖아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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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토핑을 넣어주세요. 떡 토핑을 넣어주셔도 되고, 또 막 그런 거 딸기 빙수 같은 경우에는 딸기 토핑을 넣어주시고, 망고 빙수 같은 경우에는 망고 토핑을 넣어주시고, 또 고구마 빙수 같은 경우에는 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약간은 방송사고? 라고 해야 될까? 네, 이렇게 고구마 토핑도 고구마 빙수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만약에 빙수 만들 거면요, 얼음 포연제를 조금 사셔도 돼요. 만드셔도 되고 사셔도 되고. 자, 그리고 또 뭐 만들 때도 이렇게 저렇게 뭐 하는 거고, 교환할 때는요, 특히 더 중요한 게 교환할 때는요, 풍부하게 주는 게 또 주는 것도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풍부하게. 모든 것을 풍부하게. 그냥 풍부하게가 아니라 모든 것을 풍부하게. 자, 자, 또 레진이나 뭐 그런 거 묻었을 때 물티슈도 사다 놓는 게 더 좋습니다. 휴지보다는 걸레도 뭐 좋겠죠? 걸레도? 걸레는 조금, 걸레는 조금 아닌데. 자, 미니어처 초보자들을 위한 그거죠. 자, 미니어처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이죠. 근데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 자, 죄송합니다. 미니어처 초보자들을 위한 미니어처. 큐티님이, 큐티님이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서 저는 솔직히 그걸 모-, 몰랐었어요. 아, 근데 방금 알았어요. 아, 방금 한 게 아니라 그때 알았어요. 아, 미니어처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자, 일단은 아이클레이로 만든 액괴를 만드실 때는요, 따뜻한 물과 섞을 통, 섞을 곳, 뜨거운 물, 막 그런 것들이 액괴, 막 식소다, 식소다도 필요해요.
자, 아이폼으로 만들 때는 아이폼, 아이폼이 만들 때는 아이폼이 어, 하얀색이 더 좋아요. 그래서 섞을 것이 필요합니다. 똑같이 또 물이 필요해요. 이건 뜨거운 물 필요 없어요. 소다도 필요 없어요. 개인적으로 소다는 필요 없는 거고, 소다 넣으면 <laughs> 이상하게 되니까. 제가 모르고 그때 이거 아이폼으로 액괴 만들 때 진짜로 모르고 소다를 넣었는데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일단은 아 죄송해요. 이거 밀대로 폴리머 클레이도 이렇게 밀 수 있어요. 근데 완전 밀기가 힘들어. 천점도 밀 수 있어요. 천점은 근데 부드러워서 밀대가 별로 없는 듯해요. 그리고 또 음, 그리고 또 디아이와이 만들 때 앞에다가 인스 붙여 놓으셔도 돼요. 인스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인스 붙여 놓으셔도 될 듯 해요. 자, 그 또 특별히 뭐 다른 건 없고요. 이렇게만 되는 거가? 아, 그리고 또 그릇 만들 때는요, 이렇게 여기 목공풀을 며칠째 이렇게 놔둬야지 되는데, 엄마, 어떻게 만졌어? 됐어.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보관할, 막 그런 것들, 보관할, 뭐 이런 것들도 지퍼백 보관할 뭐 이런 것들도 사셔도 돼요. 이거, 이거 다이소에서 한 천 원? 이천 원으로 샀고, 얘는 토핑하고 자르는 거? 그렇게 놔뒀고. 자, 또 뭐, 뭐 있나? 아, 뭐 있나? 음, 또, 그리고 또, 아, 맞다. 교환할 때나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교환할 때, 뭐, 디아이와이 만들 때, 뭐 그런 것들 다 볼펜으로 또 쓰셔야 돼요. 쓰셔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해서 큐티님이 초보, 미니어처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주시라는 말에, 네, 미니어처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을 신청해주신 큐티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해, 이렇게 해서 저는 큐티님이 신청해주신 미니어처 초보자를 위한 영상을 찍었습니다. 만약 모자르시다면요. <laughs> 죄송합니다. 모자르시면 죄송하고요.
어, 근데 아, 맞다. 생크림. 생크림 만들 때 있잖아요. 이거 진짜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생크림 만들 때 이거하고 이거하고 목공풀하고 물하고 짤주머니 있으시다면 짤주머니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원래 짤주머니가 있어야 돼요. 짤주머니하고 만약에 깍지를 끼고 싶다면요. 깍지를 끄셔, 끼셔도 돼요. 근데 굳는다는 사실 진짜 명심하세요. 네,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큐티님이, 큐티님이 신청해주신, 신청해주신 그 미니어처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신청해주신 큐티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자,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어, 그리고 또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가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초보자들을 위한 영, 미니어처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 이 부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 부는 아니고요. 삼 부는 아니고요. 자, 그럼 안녕. 자, 이렇게 해서, 어, 큐티님께서, 큐티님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